칠십이 페이지 필수예제 십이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자, 다음 함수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는데, 어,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야? 라고 하는 찰나에 밑이 싹 다 다르죠. 어? 그래서 밑을 일단 공통인 이로 같게 만들어 보는 건 어떠신가요? 라는 거죠. 자, 그래서 살짝 정리부터 하고 오도록 할게요. y는 이의 제곱의 x제곱 플러스 사가 이의 제곱이죠. 마이너스 x제곱의 나머지는 그대로 진행을 해주시되 여기서 사실 센스를 발휘해서 요거를 요렇게 가져오셔야 되는 거죠. 이의 x제곱의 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의 제곱으로 저번에 봤듯이 a제곱의 세제곱은 a의 육 제곱인데요. 그거는 a의 세제곱의 제곱으로 써도 괜찮다 라고 해서 그게 그거 아니겠습니까? 라는 거죠. 해서 뒤에도 그대로 적용을 하는데요. 어? 어쨌든 간에 똑같은 게 반복이 되고 있는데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누가요? 이의 x제곱이라는 애가 반복이 되고 있는데 걔를 a, 이의 x제곱이 반, 아이고, 마이너스 x제곱이 반복이 되고 있어서 b라고 하신다면 지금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 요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때 요 a제곱 플러스 b제곱 부분을 우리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어떻게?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라고 표현할 수 있지 않나요? 라는 거죠. 그럼 원상복귀 해주시면 이의 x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이의 x제곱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인데 많이 봤죠? 밑이 같은 아이들끼리의 곱셈은 지수끼리 덧셈으로써 이의 영제곱은 일이라서 뒤에는 안 쓸게요. 에 대하여 요거를 갖다가 요 자리에 한번 집어 넣어 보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식을 다시 한번 써주시면 어떻게 된다? 우리는 y는 이의 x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이, 뒤에는 그대로 가는 거죠. 마이너스 이의 이의 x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 요렇게 바꿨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얘네들이 어, 언뜻 보기엔 비슷해 보이는데 슬쩍 다르네 라고 해서요. 곱셈 공식이 지금 누굴 인용해서 변형을 이용해서 식을 살짝 변형을 해 드렸습니다 라는 거죠. 어, 근데요. 변형을 하고 나니까 보이십니까? 우리 똑같은 부분이 완벽하게 이 똑같은 부분이 반복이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지금부터 이의 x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 하나를 뭐라고? t라고 치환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란 얘기죠. 자, 그러면 이 아이를 t로 치환을 했을 때 식을 다시 한번 써주시면 이 아이는 t 제곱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이티인데 센스 있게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 어? 우리 분명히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였는데 뭐라고요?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로 바뀌었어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뭐 하면 되겠다? 완전 제곱식 하면 되겠죠. 그래서 t제곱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그러면 t 마이너스 일의 제곱 바깥으로 내보내면 마일이니까 마삼으로서, 아니 양수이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으로 그림 그려서 진행하면 되는 거잖아. 라고 해서 아래로 볼록 꼭지점의 좌표가 t는 일일 때 해서 갈라 했는데 이 자식 t라는 아이의 범위가 혹시 있나요? 라는 거죠. 그래서 t라는 범위가 있나 봤는데 t라는 범위는 없고 원래 함수가 분명히 x였거든요. 어, 그러면 원래 함수가 x인데 그 x의 범위가 없었다는 얘기는 x의 범위는 사실은 뭐였고 실수 전체의 범위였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 나 t의 범위는 그럼 어떻게 구해? t도 실수 전체요? 아닐 수 있어요. 어, 우리가 치환한 아이를 봐야 된다고요. 자, 그러면 치환한 아이를 보기 전에 자리가 좁을 예정이기 때문에 살짝 줄여서 가져오시면 더욱더 좋겠죠. 자, 그래서 한번 계속 봐보도록 할게요. 어, 아니, 그러면 내가 치환한 아이를 한번 보자고요. 그러면 지금 현재 내가 치환한 이 아이의 범위를 알아낸다면 t의 범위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t라는 애가 이의 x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인 상태에서 얘 뭐가 최소값이 만약에, 만약에요. 최소값이 만약에 일이고 최대값이 만약에 얼마라면 삼이라면 그럼 t는 최소 일, 최대 삼이니까 범위가 이렇게 되겠는데? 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지금 t로 치환된 이 아이의 뭐를 구하는 게 목적이에요? 최대값과 최소값을 알아내서 어, t의 범위를 구하는 게 목적이에요. 어, 근데 지금 이의 x제곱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고? 이걸 어떻게 더해서 최대 최소를 구해? 라고 하신다면 뭐라고요? 이럴 때 산술기하를 사용하는 거다 라고 했습니다. 아, 자, 두 수가 모두 양수인 거 확인됐죠? 위쪽에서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러면 산술기하 평균에 의하여 두 수의 합은 두 수의 곱에 루트를 씌운 후 두 배를 한 것보다 더 크거나 같고 계산해 주시면 이의 영제곱은 일, 로서 우리는 그냥 이의 값을 갖네요. 즉 t라는 아이가 뭐다? 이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 라는 범위를 제가 찾아왔네요 라는 거죠. 그러면 방금 전에 찾아낸 요 그림한테 뭐 해주시면 돼요? 범위 적용해 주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t는 이니까 t는 일보다 크죠? 오른쪽에 대충 이쯤 있겠지. 그럼 t는 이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범위가 여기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죠. 그럼 요 범위 내에서 우리 최대 최소를 구하려고 했는데 와, 최대값은 지구 끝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나도 몰라 라는 거죠. 그러면 가장 낮은 값인 최소값만 구할 수 있는데 그게 지금 t는 얼마일 때? 이일 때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함수에 갖다 집어넣어 주시면요. 최종적으로 최소값은 얼마가 된다? t에다 이를 집어넣으면 일이네요. 일의 제곱은 일이니까 일 빼기 삼으로서 마이너스 이라는 최소값을 가져요 라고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는요, 적어도 세 번은 복습을 하셔야지 이해가 가실 것 같습니다. 그쵸? 어? 자, 그래서 첫 번째 포인트는 뭐였다? 다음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데 일단 밑이 달라. 그래서 정리를 슬쩍 했는데 어, 요 아이들 조금만 더하면 공통 누구로 그냥 이의 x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을 t로 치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앞부분이 다르네? 라고 해서 제가 곱셈 공식의 변형을 사용을 해서 공식 정리해드렸고요. 그랬더니 곱셈 공식의 변형을 사용했던 식이 어머, 치환하기 딱 좋은데? 라고 해서 치환 들어갔습니다. 자, 치환을 했더니 지수함수가 이차함수 최대 최소로 변해서 오, 쉬운데? 라고 할 뻔했는데 범위가 없어. 그때는 내가 누굴 치환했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고 그 t라는 아이의 최대 최소를 알아내면 그게 바로 내가 원하는 t값의 범위가 되겠다라는 거지요. 어, 연습 필요할 것 같습니다. 모르면 질문 부탁드려요. 어?